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나온 이 예배의 시간을 주께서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 앞서서 우리의 모든 길을 열어놓으시고 또 온전케 하심을 굳게 믿고 그 믿는 신앙 위에 열심으로 주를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침에 주시는 은혜를 얻기 원합니다. 예배 시종을 주장하여 주시기 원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십팔 장입니다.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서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안나스가 예수를 결박한 그대로 대제사장 가야바에게 보내니라. 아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의 길을 우리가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따라가 보며 보기 원합니다. 이 아침에 주님의 전으로 나와 예배드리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대제사장에게로 끌려가신 예수님은 본문에서 재판을 받으시는 장면에서 오늘 우리가 깊은 은혜를, 말씀을 깨닫는 그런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이 문답에는 하나의 주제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참된 대속의 제물이 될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 쪽에서는 끊임없이 흠을 찾아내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참된 대속의 제물이 될 수 없다, 온전한 제물이 될 수 없다 라는 것을 끊임없이 그 문제를, 그 흠을 찾으면서 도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구원에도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흠이 생기는 겁니다. 어떻게 완전하게 이기셨는지를 우리는 이 말씀 안에서 보고 또 봐야 됩니다. 그래서 온전한 제물로 우리의 구원의 주님이 되신 주님을 보고 우리에게 임한 은혜를 우리가 온전히 깨닫는 자들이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이 구원은 확실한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성경에서 증거하는 신앙 위에, 그 구원의 확신 위에 우리가 다 서기 원합니다. 지금 이 가증한 자들의 질문을 보십시오. 십팔 장 십구 절에 대제사장이 예수에게 그의 제자들과 그의 교훈에 대하여 물으니 당신은 어떤 것을 가르쳤습니까? 라고 대제사장은 질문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궁금해서 묻는 것이 아니라 다분히 의도를 가지고 앞에서 말한 것처럼 흠을 찾으려는 그런 질문, 신문입니다. 예수 당신은 혹시라도 일반적이지 않는 뭔가 다른 가르침을 한 것은 아니냐 하면서 그 교훈에 대해서 묻는 것입니다. 이십 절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드러내놓고 세상에 말하였노라. 모든 유대인들이 모이는 회당과 성전에서 항상 가르쳤고 은밀하게는 아무것도 말하지 아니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묻느냐? 내가 무슨 말을 하였는지 들은 자들에게 물어보라. 그들이 내가 하던 말을 아느니라. 아멘. 여기 예수님은 가르침에 대한 대답이 무엇입니까? 나는 성전에서 떳떳이 전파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내 말을 들은 많은 참 증인들이 있을 것이니 그들을 통해서 들으라는 것입니다. 나는 은밀히 은밀히 가르친 적이 없다. 그러나 지금 이 재판은 은밀하고 공정하지 않은 것이 아니냐라는 것이 이 말 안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찌 이 재판이 한밤중에 일어나고 또 재판에 마땅히 있어야 될 어떠한 증인들도 아무도 없느냐. 내가 공개적으로 말하여진 그 증거들이 있음에도 너는 왜 이런 말을 지금 하고 있느냐. 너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로서 어찌 이 은밀한 재판을 진행할 수 있느냐. 이 모든 질문에 대해서 오히려 안나스는 아무런 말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 이 장면을 보면 우리에게 전해지는 바는 무엇이냐면 역전입니다. 누가 누구를 신문하고 있습니까? 오히려 신문을 당하는 예수님이 도리어 신문하는 자리에 서서 안나스를 신문하는 것 같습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재판이 어떤 재판인지를 말하여 주면서 그 지위와 높이에 상관없이 진리 위에 선 자와 진리 위에 서지 못한 자와의 싸움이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거하고 있는 자리가 이와 같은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가운데 있는 우리의 자리가 바로 이와 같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복음을 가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또한 깊은 정체성이요 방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때로는 몰리고 쫓기고 판단받는 것 같지만 실상은 우리가 그들을 판단하는 것 아닙니까? 진리 안에서 판단받는 것이니 그 진리는 다른 곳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진리이신 예수 안에 있으므로 우리는 그 진리를 받은 자이므로 우리가 그 진리 안에서 세상을 판단하고 세상을 이기는 자들이 다 되기 바랍니다. 지금 대제사장은 주님의 말씀에 자신들의 논리가 다 무너지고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그 사악한 음모를 거두지 않고 오히려 주님을 더 몰아세웁니다. 이십이 절에 이 말씀을 하심에 곁에 섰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결박당하신 예수님을 향해서 조롱하고 때리는 이 비열하고 악한 세력들을 보십시오. 가장 고통스러운 것은 무엇입니까? 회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바로 고집 안에, 자기 고집 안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자신의 논리와 자신의 잘못과 거짓이 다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안나스는 시인하고 돌이켰어야 되는 그 자리에서 여전히 자기를 고집하고 자기가 옳다 하고 오히려 예수님을 더욱더 고통 가운데 몰아세웁니다. 악인은 교활하고 더욱더 자기의 성을 견고하게 쌓습니다. 완고해집니다. 예수님을 쳤다고 했습니다. 맞는 말을 했는데도 때립니다. 모욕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이성적이고 논리적인 싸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억울한 겁니까? 옳은 말을 했는데 맞는다라는 것은. 예수님이 당한 고난과 수난이 이런 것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참으로 말할 수 없는 수모를 당하셨구나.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정정당당한 싸움만을 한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자기의 권세만 믿고 그것을 가지고 힘을 과시했던 이런 비열한 싸움터에 지금 예수님이 홀로 싸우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죄와 싸움의 길, 죄와의 싸움의 길의 모습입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길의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대제사장의 모습, 빗나간 신앙의 모습, 이것이 우리 안에 있지 않은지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회개하지 못하고 고집부리고 오히려 하나님 위에, 주님 위에 서서 하나님 판단하고 있는 자리에 우리가 서 있지 않는가? 이렇게 끔찍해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주님의 고난의 길 속에서 날마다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 속에 부서져야 될 죄, 은밀한 죄가 드러날 때 우리는 완고해지지 않고 주님을 공격하지 말고 자기를 끝까지 고집하지 말고 우리는 회개함으로 이런 자까지도 품으시고 끝까지 붙드시는 이 대속의 은혜를 힘입어 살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이 복음의 권세를 가지고 모든 상황 속에서도 심판받을 자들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을 심판하고 진리를, 진리를 높이 들면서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높은지 끝까지 우리를 보살피시고 붙들고 계심을 고백합니다. 주님이 걸으신 그 십자가의 고난의 길, 심판받으시는, 심문받으시는 그 길은 너무나 외롭고, 하지만 어떤 정의와 어떤 진리 위에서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 욕심과 고집으로 얼룩져 있는 재판 자리에, 재판장의 자리에 앉아있는 자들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런 싸움을 하신 것이구나. 참 이 가운데 있는 고통과 아픔을 우리가 헤아리기 원합니다. 우리 또한 그 자리에, 우리는 이제 그 자리에 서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는 회개하고 돌이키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시대에 믿는 자들, 시대의 높은 시대의 지, 신앙의 지도자들이 이렇게 무너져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볼 때 우리는 더욱더 경각심을 가지고 두려운 마음으로 이 길을 걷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진리 위에서 오히려 심문 받는 자가 심문하는 자를 판단하고 진리 위에 서서 아무 말 할 수 없었던 이 사건을 우리가 다시 보면서 우리는 어디에 서 있습니까? 진정으로 진리 위에 서 있습니까? 그러하기 원합니다. 복음이 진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입니다. 예수를 가진 자로서의 삶을 이 세상 가운데 열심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의탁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먼저 오늘 주신 말씀, 우리에게 전해진 진리 위에 서서 온전히 우리가 부서지고 주 앞에서도 깨달아지고 회개하고, 우리는 또 세상 가운데서는 이 진리의 굳건히 서서 이기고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기 원합니다. 고백하시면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과 교회 공동체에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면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나라 임하시네. 주의 날은 멀지 않았네. 너는 일어나 주를 따르라. 하나님 널 부르시네. 세상은 아직 어둠 속에 빛 대신 주 보기 원하네. 너는 일어나 그 빛을 발하라. 주님의 영광 내게 임했네. 일어나 주 위해 서라. 강한 용사여, 주님이 너와 너와 함께 하시네. 주께서 다시 오실 길 크게 예비하라. 영광의 주님 만당의 왕 거두시네.
주님의 영광 내게 임했네. 일어나 주 위해 서라 강한 용사여. 주님이 너와 너와 함께 하시네. 주께서 다시 오실 길 그 길 예비하라. 영광의 주님 오 만왕의 왕 곧 오시네. 일어나 주 위해 서라 강한 용사여. 주님이 너와 너와 함께 하시네. 주께서 다시 오실 길 그 길 예비하라. 영광의 주님 오 만왕의 왕 곧 오시네.